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Cause I don't fucking ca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제가 그동안은 젤다의 전설 일반 모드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 마스터 모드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제가 젤다의 전설을 2월 달에 시작을 해서 3월까지 총 125시간을 플레이를 했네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젤다의 전설을 제대로 플레이한 지가 2개월이 넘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조작감도 잘 익숙하지가 않고, 네, 정확한 퀘스트나 사당 위치 이런 것도 다 잊어버렸는데, 네, 오늘부터 마스터 모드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마스터 모드를 위한 계정을 하나 만들어 뒀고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실 일반 모드 할 때 마스터 모드 안 하려고 했거든요. 너무 어려워 보여서. 근데 제가 메인 가논을 잡고 나서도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젤다를. 그래서 마스터 모드를 꼭 해야겠구나 싶었어요. 제가 원래 게임할 때 서브 퀘스트를 안 하고 맨퀘만 하는 편인데 이 게임은 미니 챌린지까지 다 했습니다. 그만큼 끝 엔딩을 보기가 너무 싫었어요. 너무 재밌어서.
目を覚まして。目を覚まして。リンク。
링크 아마 신체 나이가 117세, 정신 연령이 17세일 겁니다. 아직 성인이 안 됐어요. 약간 느낌이 지브리 같지 않나요? 지브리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도 나고.
아, 뭔가 또 설렌다. 마스터 모드를 또 시작하려니까 그 젤다의전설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설렘.
それはシーカーストーン。長き眠りから覚めたあなたを導くでしょう。
시커스톤을 입수했습니다. <laughs> 놀라는 거. 시커스톤, 중앙에 패널이 빛나는 신비한 도구. 처음 보는데도 어딘가 낯이 익다. 와, 하트 3개, 하트 3개 실합니까? 슬프다, 진짜. 3개는 너무했다. 옷을 주죠. 아, 근데 또 코르그 씨앗 모으는 게 너무 또 걱정되네요. 저는 본편 할 때도 진짜 코르그 너무 모으기 싫었거든요. 저거 아무것도 없겠지, 상자에? 없었던 것 같은데.
シーカーストーンをかざすのです。それはあなたの道を開くもの。
아, 나중에 튜토리얼 끝나고 여기 다시 돌아오시면은 코로그 있어요. 아까 링크 누워있던 곳에. 코로그 씨앗. 아, 나 이 장면 OST 너무 좋아. 이 시작의 대지 음악 진짜 좋아요.
あなたはこのハイラルを再び照らす光。今こそ旅立つ時です。
가자. 와, 대작의 시작에 걸맞는. 아, 스태미나 한 줄인 거 너무 슬프다. 어떡해.
정말 음악 때문에 지금 소름 돋았어요. 정말 대작이다. 맵이 정말 넓죠. 이 음악이 우선 무기 주워주고, 이 음악이 나중에 그 DLC2 영걸의 발라드를 하시면 또 나와요. 버섯은 체력 회복에 좋은 음식이기 때문에 먹어주고, 저는 처음에 이제 많은 젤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느끼셨겠지만 무기가 너무 빨리 부서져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이런 게임은 처음이었어. 템파밍이 중요합니다. 이제 이건 마스터 모드이기 때문에 특히나 마스터 모드 제가 알기로 차이점이 일반 모드랑 차이점이 저장 슬롯이 2개고, 뭐야 뭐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 저장 슬롯이 2개고 그리고 몬스터들이 자동적으로 체력을 회복한대요. 저장 슬롯이 2개인 것보다는 체력 회복하는 건 진짜 답이 없을 것 같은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진짜. 마스터모드 튜토리얼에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대요. 너무 어려워서. 이 할아버지 누구지? 누구세요? 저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제 이름마저 기억이 안 나요. 시작의 대지.
저곳은 그 먼 옛날 왕국의 제사에 사용되었던 신전이지. 100년 전 왕국이 멸망한 이래 오랫동안 방치돼 황폐해졌지만 말이네. 보다시피 지금은 누구도 찾지 않는 잊혀진 장소. 또 할 말이 있을라나? 더 구운 사과를 만들어 볼까? 익히는 편이 영양도 풍부해지고 맛있거든. 요리 소재는 그냥 먹는 것보다는 구워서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난 도끼를 사용해서 우선 사과를 좀 따가죠. 그래서 사과 3개를 얻었어요. 보코블린 있다. 제가 지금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リンク、リンク。シーカーストーンのマップに示された場所へ向かうのです。
하이! 보자. 메인 챌린지 떴습니다. 하, 진짜. 맵에 아무것도 없어. 너무 슬퍼. <laughs> 안 돼. 아, 벌써부터 또 걱정이 되네요. 저 일반 모드 처음 시작할 때 맵 밝히려고 한 발짝 한 발짝 이동하는 게 정말 너무나 힘들었어요. 몬스터들이 너무 세. 나 아까 저거 안 했구나. 저것도 장작 만들어야죠. 이 밑에 동물들이 많아 보이던데. 우선 시작의 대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운 사과 좀 만들어 갈게요. 가는 길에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 아이고, 하나 안 꺼졌네. 아, 지금 그냥 뛰어내리면 큰일 나요. 죽을 수도 있어서. 아, 뭐야. 메뚜기. 보코블린이다. 아, 잠깐만. 마스터 모드에서 처음 만나는... 엄청 센데? 왜 이렇게 세? 와, 제 체력 회복하는 것 좀 보세요.
맞아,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저 맨캐부터 깨고 오겠습니다. 능력이라도 얻어야 될 것 같아. 그만 따라와! 안 돼. 안 돼. 살려줘. 우선 사과 먹고. 뛰어, 뛰어. 아니, 왜 이렇게 세지? 원래 저렇게 때려도 피가 안 나나? 너무 센데요? 여기 이렇게 하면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죽이자. 죽어! 와! <laughs> 한 방이네. 오, 데미지 4짜리를 얻었습니다. 아유, 참. 무섭다, 무서워. 가는 길에 제 돌아서 최대한 몬스터들 시비 안 걸고 할게요. 시작에 대해서는. 너무, 너무 세서 안 되겠는데? 나중에 어떻게 하지? 보스몹들 잡을 때? 벌써부터 걱정된다. 저는 타워에서의 음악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타워 하나하나 깰 때마다 너무 슬펐어. 앞으로 이 음악이 들을 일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게. 하, 갓, 갓겜의 시작. 이제 여기 올라가는 것도 문제인데.
시작의 탑. 아, 저 마스터 모드여가지고 풍선 같은 게 있네? 무섭다. 너무 좁아요, 시작의 대지는. 링크 옷 작아가지고. <laughs>
思い出して。あなたは100年の間眠っていたのです。この怪物が本当の力を取り戻した時、世界は終わりを迎えてしまう。
재앙가논. 저 이런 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재앙가논 거짓말 안 치고 2분 만에 잡았어요.
だから手遅れになってしまう前に、早く
일반 모드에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약해서. <laughs>
早く。
가논이 약하다고 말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약할 줄은 거의 필드몹보다 약한 수준인데.